안녕하세요. 고동진 목사입니다. 논현교회 성서대학 신약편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우리가 신약편 말씀을 보고 있죠. 사도행전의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성령이 임하시고 나서 사도들이, 제자들이 이제 사도로서 복음을 증거하고 초대교회 성도들이 복음을 증거한 그 일들을 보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일어났던 사건, 그 마지막의 사건을 우리가 보고자 합니다. 오늘 바로 스데반의 증언과 순교라는 역사적인 사실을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6장 1절부터 8장 4절까지의 말씀이죠. 스데반이라는 사람, 그리고 최초의 순교자라고 알려진 그 스데반의 순교로 인해서 교회는 다시금 흩어지게 되고 하나님의 역사, 복음 전파의 역사는 계속되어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예루살렘에서 있었던 일의 마지막은 순교로 끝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죠. 스데반의 증언과 순교, 이 6장부터 8장까지는 이렇게 5가지 이야기들로 나눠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7사람을 일꾼으로 세운 일이죠. 그리고 스데반이 잡히는 일, 스데반의 설교, 스데반의 순교, 예루살렘 교회의 박해로 우리가 이렇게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7사람을 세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6장 1절부터 7절의 말씀이죠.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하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시간이 언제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성령 강림의 역사가 오순절에 일어났습니다. 유대의 절기로는 77절이라는 절기 가운데 일어났죠. 많은 유대 사람들이, 성서학적인 용어로는 디아스포라라고 하는데 좀 더 쉽게 얘기해서 교포들이 다 유대 땅으로 몰려든 것입니다. 유대인들, 로마 각처에 퍼져 있었던, 로마 제국 모은 전 지방에 퍼져 있었던 그 유대인들이 지금 예루살렘 성으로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 회심을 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됩니다. 제자들이 더 많아졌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더 모여서 예수님에 대해서 배우기를 원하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기를 원해서 각 성도의 집에서 유숙을 하면서 지내는데 어떠한 일이 벌어지느냐? 우리가 그 전까지 보았던 말씀이 무엇입니까? 많은 사람들이, 유복한 사람들이, 부유한 사람들이 자신의 소유를 팔아서 공궤하는 일들, 헌신하는 일들, 섬기는 일에 동참을 했죠. 그런데 이 시간이 길어집니다. 말씀을 배우고 가르침을 배우는 그 시간이 길어지면서 어떠한 문제점이 생깁니까? 바로 재정의 문제점이 생기죠. 재정의 문제점은 바로 그 다음의 문제로 이어지게 됩니다. 구제의 문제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 구제의 문제로 이어지면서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헬라파 유대인과 히브리파 사람들 사이에서 갈등이 생깁니다. 쉽게 얘기해서 히브리파 사람들, 그 지역에 근거지를 두고 있는 부유한 사람들이 자기의 재물을 가지고 나와서 그 재물을 나누면서 나눠줄 때 누구에게 먼저 나눠주었겠습니까?
히브리 말을 쓰는 사람들, 그 당시 아람 말을 쓰는 사람들에게 먼저 나누어 줬겠죠. 생김새는 같더라도 헬라 말을 쓰는 사람들은 좀 소외시하고 좀 나중에 나누어 줬던 그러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그 자리에 모여서 같이 믿음의 형제라고 하는 헬라파 사람들 가운데 원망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원망이 일어나는 가운데 사도들이 모여서, 교회 지도자들이 모여서 일곱 사람을 택합니다. 그 일곱 사람들의 조건이 무엇입니까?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는, 이 하나님으로부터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도 칭찬을 받는 그러한 사람들을 세워서 일곱 일꾼을 세웁니다. 우리는 집사라라고 이야기를 하죠. 일곱 집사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성경 어느 곳을 보든지 집사라는 호칭은 나오지 않습니다. 일꾼, 일곱, 일곱 사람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일곱 사람을 일꾼으로 세우다라고 이렇게 나누어 보았습니다. 집사라는 호칭은 우리가 기독교를 받아들이면서 성경을 우리나라 말로 또 한자어의 성경을 우리의 언어로 번역하는 가운데, 아, 이 사람들 교회의 일을 맡아서 하고 봉사에 열중을 하니까는 바로 집안일을 맡아서 보는 그 집사의 역할이겠구나. 그렇게 해서 집사라고 번역을 해놓죠. 그런데 엄밀히 따져서 이 사람들 그렇게 일들을 하고 있지만은, 일꾼으로서의 일들을 하지만은 이 사람들 나중에 말씀을 보십시오. 빌립이라는 사람을 보든지 스데반이라는 사람을 보든지 이 사람들이 주로 했던 것은 바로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증거하고 헬라파 사람들을 섬겼던 일들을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즉 헬라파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일꾼, 예수님의 제자들을, 예수님의 일꾼을 세웠다라고 보시는 것이 더 정확할 것입니다. 지금 우리 교회에 있는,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집사님, 권사님의 그 직분이 아니라 바로 목회자로서 이 사람들을 세웠다라고 보시는 것이 더 정확할 것입니다. 자, 그 사람들 그렇게 세우고 나서 사도들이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쓸 것이다. 자기들이 무엇을 해야 될지 분명히 분별을 하고 그렇게 사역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자, 이제 일곱 사람을 세웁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와 있는 그 일곱 사람의 이름이 어떠합니까? 바로 헬라파 이름입니다. 헬라파 사람들을 세웠다는 것이죠. 헬라파, 즉 유대 지역에 살고 있는, 유대 땅에 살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 헬라 말을 쓰는 유대인들 가운데 일꾼을 세워서 그들로 하여금 헬라 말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였다라는 것이죠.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7절의 말씀입니다. 6장 7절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제는 제사장의 무리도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말씀이 가장 들어가기 힘들었던 그 무리들도 그 말씀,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따르게 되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초대교회의 모습을 계속 보고 있죠. 우리는 초대교회가 가장 이상적인 교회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보아왔던 초대교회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교회 안에는 문제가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보았듯이 거짓의 문제가 있었고, 오늘은 헬라파와 히브리파 사람들 간의 갈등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제 더 나아가서 보게 되면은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예루살렘 교회와 안디옥 교회 간의 갈등의 문제도 우리는 사도행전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런데 초대교회는 이러한 문제들이 일어날 때마다 어떻게 그 문제를 치리해 나갔을까요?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은 우리가 아까 전에 보았던 말씀에 보면은 어떻게 이 일들을 치리해 나갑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수님 앞에 지혜를 구합니다. 성령님을 의지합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그 문제점들을 해결해가고 그 문제점들을 치리해 나가고, 인간의 방법이 아니라 성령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렇게 교회를 섬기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그 일로 인해서 교회는 점점 더 왕성해져 가고 예수님을 못 박는데 아주 중심적인 역할을 했던 제사장의 무리도, 성경 말씀 기록되어 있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제 예수님을 따르게 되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스데반이라는 사람이 말씀을 증거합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합니다. 그러다 스데반이 잡히게 됩니다. 스데반이 잡히고 나서 표적을 행하고 변론을 하는 가운데 유대인들이 곤경에 처하고 그로 인해서 거짓 증언으로 인해서 스데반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그 유명한 스데반의 설교가 7장 1절부터 53절까지 아주 길게 기록되어 있죠. 여러분, 스데반의 설교는 어떠한 설교입니까? 아주 구원사적으로 정확한 메시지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구약에 있는 사실들부터 시작해서 또 구약에 있는 예언의 이야기들부터 시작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메시아의 증언까지 아주 정확하게 구원사적으로 그렇게 성경을 풀어서 설명을 하고 있고 설교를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스데반의 설교는 어떠한 설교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설교와 아주 똑같은 설교입니다. 스데반의 설교가 나옵니다. 우리가 이 사도행전에 나와 있는 또 다른 사람의 설교를 보게 되죠. 베드로의 설교 우리가 보았습니다. 베드로가 설교할 때 어떠한 사람들이 얼마만큼 돌아왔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처음에 설교했을 때 3,000명이 돌아오고 두 번째에는 5,000명이 돌아왔다고 합니다. 베드로의 설교는 듣고 그들이 회심하고 그들이 회개하여서 돌아왔는데 왜 스데반의 설교는 듣고 그들이 돌을 들어서 스데반을 쳐서 죽였을까요?
그것은 스데반의 설교가 예수님의 그 설교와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하셨던 그 설교와 그 맥락이 똑같다는 것이죠. 그들의 폐부를 찔렀던 예수님의 설교와 똑같은 설교를 하고 있는 것이 스데반의 설교입니다. 그것이 51절의 말씀입니다. 화면에 같이 떠있고 빨간색 글씨로 되어 있죠. 너희도 너희 조상과 같이 항상 성령을 거스르는도다. 지금 이 설교를 같이 듣고 있는 사람들 누구입니까? 나중에 스데반이 순교하는 자리에 누가 서 있다고 이야기를 하죠? 바로 사울이 서 있죠. 바울이 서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 바리새인이죠. 바리새인들이 이 말씀을 듣습니다. 이 설교를 듣습니다. 야, 너희들도 너희 조상과 똑같아. 너희들, 너희 바리새인들, 당신들 똑같아. 하나도 틀리지 않아. 바리새인들은 어떠한 생각을 갖고 있습니까? 나는 우리 조상들, 하나님 앞에 배역했던 우리 조상들과는 같지 않아. 저 사두개인들과 같지는 않아. 우리들은 거룩한 사람들, 구별된 사람들이야. 하나님 앞에 그렇게 거룩함으로 나오는 사람들이야. 율법에 충실한 사람들이야. 하나님 말씀 중심인 사람들이야 라고 여겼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을 향하여 지금 스데반이 이야기합니다. 너희도 똑같다. 너희도 똑같다. 그러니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들 54절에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서 그를 향하여 이를 갈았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지금 이를 갈았다. 그런데 이 스데반의 순교가 어떻게 일어납니까? 예수님과 똑같은 설교를 하고 나서 그들이 지금 마음에 듣고 찔려서 이를 갈고 있습니다. 그래, 한마디만 더 해봐라. 내가 너를 어떻게 해보겠다라고 있는 그 마음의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55절 56절의 말씀을 보시죠. 이야기는 어떻게 진행되어 가고 있습니까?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쳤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스데반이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의 우편에 서 계신 예수님과 하나님의 영광을 목격하죠. 그리고 그 말씀을 증거합니다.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하나님 우편에서 계시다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어떡하죠? 이 사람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죽인 이 사람들, 듣고 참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듣고 참을 수가 없어서 스데반을 돌로 치게 됩니다. 자, 이제 여기서 우리가 생각할 것이 있습니다. 그 당시 로마 지배하에 있었던 이스라엘이죠. 유대 땅이죠. 그 사람들에게는 생사 여탈권, 즉 사형에 대한 권한이 없었습니다. 범죄에 대한 치리의 권한은 있었을지 모르지만은 이 사형에 대한 권한은 로마 총독이 갖고 있고 로마 정부가 갖고 있었던 그러한 시대적 상황이었죠. 그런데 이 스데반을 돌로 쳐 죽였다. 이것은 도대체 무엇인가? 이 사람들 범법자 아닙니까? 라고 하는데, 로마법이 예외로 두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종교적인 법에 관해서, 종교적인 일로 인해서 종교적인 이유로 즉결 처형을 하는 것은 가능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스데반은 종교적인 이유로 인하여서 즉결 처분을 당하는 것입니다. 즉결 처분, 돌로 쳐 죽임을 당하는 것이죠. 아, 예수님과는 좀 다르게 예수님도 종교적인 이유로 이렇게 즉결 처분을 했으면 되는 것 아닌가? 그렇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은 그들의 정치적인 이유도 있지만은 또 말씀에 따른 그 이유도 있기 때문에 우리 모세가 이야기하죠. 예수님께서 모세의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시죠. 인자가 들리는 것을 인자가 들려야 할 것이니라. 모세가 놋뱀을 들듯이 놋뱀을 들어서 높이 쳐들었듯이 인자도 그렇게 들려야 할지니라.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해 십자가에 올라가시는 것이죠. 자, 스데반 그렇게 죽게 됩니다. 그 자리에 누가 있었죠? 바로 사울이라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 나이가 22살입니다. 사울이라는 청년이 그 자리에 있었고 사람들이 옷을 벗어서 사울이라는 청년 발 앞에 두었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왜 사울이라는 청년 발 앞에 옷을 벗어 놓았을까요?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니, 저는 이것을 잘 몰랐을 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 사울이라는 청년이 주도적인 것이 아니라 옆에서 심부름하고 있어서 그렇게 옷을 들고 있었겠구나. 그런데 여러분, 그 당시 이 관습이나 그 당시 율법이나 이런 것을 따라서 보면은 옷을 그 앞에 둔다는 것은 바로 그 사람이 주도했다는 것입니다. 사울이라는 사람, 그 당시 어떤 위치에 있었던 것일까요? 사울이라는 사람, 촉망받고 또 덕망이 있었던, 유명했던 그 위치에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유대교회 3대 랍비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에스라 느헤미야 때 그 학사 에스라가 있었고요. 후에 힐렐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 가말리엘을 보았죠. 가말리엘의 할아버지가 되는 힐렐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굉장히 덕망이 높고 선망의 대상이었고 아주 인기가 많았던, 존경을 받았던 그러한 사람이 힐렐이라는 사람입니다. 그 뒤를 이어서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이 있죠. 우리 베드로와 요한이 그 앞에서 가말리엘 때문에, 가말리엘의 변호로 인하여서 사형을 당하지 않고 감옥에 갇히지 않고 그냥 풀려나는, 물론 채찍질을 당해서 풀려나지만 그러한 역사가 있었죠. 가말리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학자들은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많은 사람들, 교회 전통에서 사울이라는 사람이 바로 이 가말리엘의 후계자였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수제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 가말리엘의 후계자였다, 또 수제자였다라는 말은 무엇입니까? 이 모임에, 즉 무리들에게 있어서 결정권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사도행전 26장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이렇게 자기 자신을 고백을 합니다. 대제사장의 권한을 받아 많은 성도들을 옥에 가둠에 또 죽일 때에는 찬성 투표를 했다. 즉, 이 스데반을 보더라도 내가 스데반을 죽이라고 명해서 그를 돌로 쳐 죽이는 일이 일어났다라고 보시는 게 무방할 것입니다. 그 사울, 나중에 어떻게 되죠? 하나님의 귀중한 도구로 쓰임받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제 교회의 박해가 시작됩니다. 스데반의 순교로 인해서 교회의 박해가 시작됩니다. 그것이 사도행전 8장 1절로 4절의 말씀이죠. 사울은 그가 죽임을 당함을 마땅히 여겼다. 그리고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4절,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했다라고 사도행전은 그렇게 이 예루살렘의 이야기를 끝맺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셔야 될 게 무엇이냐면, 그래, 바로 8장에서 예루살렘 교회가 박해를 받아서 다 흩어졌어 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그 뒤에 이어지는 이야기들을 보면은 예루살렘 교회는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 흩어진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들일까? 제가 이 성령 강림절 절기를 말씀드렸죠. 계속해서 유월절부터 이 절기가 계속 이어지고 있음을 말씀드렸죠. 즉, 이 박해로 인해서 예루살렘 성에 모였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즉 예루살렘 유대 땅에 살고 있지 않고 로마 각처에 살고 있었던 헬라 말을 쓰고 다른 지방 말을 쓰는 그 유대인들이 흩어졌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집으로 돌아갔다는 것입니다. 이제 정말 박해는 언제 일어나는가? 우리가 이제 다음 시간, 다다음 시간에 보겠지만은 헤롯에 의한 박해로 인해서 예루살렘 교회는 거의 흔들리다시피 합니다. 헤롯의 박해로 인해서, 특히 야고보 사도의 순교로 인해서 예루살렘 교회는 거의 와해되다시피 그렇게 성도들은 흩어져 버리게 됩니다. 지금 흩어졌다라는 것은 이제 성경 말씀을 보시면서 아, 예루살렘 성에 모였던 절기를 지키러 모여서 예루살렘 성에서 회심을 하고 믿기로 결단했던 사람들이 이 일을 계기로 집으로 돌아갔구나. 그들이 집으로 돌아가서 가만히 있었던 것이 아니라 4절의 말씀처럼 두루 다니며 자기 집에 자기 거처에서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했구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부분, 사도행전의 첫 번째 부분을 이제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의 패턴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복음이 전해집니다. 사람들 가운데 그 복음으로 인해 기쁨이 넘쳐납니다. 그런데 여지없이 박해가 임합니다. 그런데 그 박해가 임함으로 말미암아 복음이 멈춰지는 것이 아니라 4절의 말씀처럼 복음의 말씀은 계속 전해지는 것이 사도행전의 증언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러한 증인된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증인으로서 우리가 부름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을 읽으시면서 그래, 내가 지금 이 시대, 이 시간 사도행전의 주자는 바로 나구나, 사도행전의 그 말씀을 증거할 사람은 나구나라고 여기시면서 그렇게 사도행전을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